와 뺏어라!
자, 다칩니다, 다쳐.
와 우리 땅
얼마나
조금만 고생하세요. 자, 조금만 고생하세요, 조금만. 네?
못
자, 조금만 고생하세요.
죽어야 돼.
하지면 안 돼.
죽어야 돼.
내가 죽는데 죽으면 왜 할래? 할배 죽는다. 누가? 여기 이래가 되나?
와 금년에나 이래 애를 먹이노.
어? 이 가는 게 어딨노?
왜 이런 짓을 하노?
이 뭔지 거 이거 우리나라 이 맞나? 기존 기존 안 맞추기도 관계없잖아.
그 정부 힘이 있으면 뭐라고 해야지.
제일 농번기에 할매들 도와주고.
그래가 일 중단시키 놓고 마마.
경찰차가 줄줄이 올라가니까.
어, 줄줄이 올라가는데 어디 일 손이 집히는 불불 떨다가 마마.
뭐 배고플 주나. 갈아 마시고 갈아 마시고.
참 말이 안 된다, 말이 안 돼 지금. 그래가지고.
주민단체를 합치해서 백 명 지금 몇 명, 몇천 명인데.
왜 여기에서 두 의원하고 보좌관 둘 딱 집어서 그렇게 하시는 이유가 뭡니까? 예, 반장님 성함 아세요, 모르세요? 근데 지금 막고 있어서 자기 집에 못 가세요.
지금 못 가고 있습니다. 지금 세 시간 동안 있고 있고요. 오늘 우리 마을에 체험계 도시민들 어?
들리시죠?
예약하러 예약도 못하고 가고 다 도망갔어요.
이러고 하고 계신 거예요. 이분들 집에도 못 가게 하고 있어요.
이 지역에 지금 일, 얼마나 피해가 큰지 알고는 있는지 모르겠네요. 제가 일일이에 세 번을 지금 민원 제기를 했거든요. 그런데 이 경찰이 파출소 와갖고 이 상부에 보고만 한다고 대책을 안 해서 지금 주민이 지금 세 시간째 못 올라가고 있습니다.